안녕하세요. 저 지금 와츠 왔습니다. 와츠 레이싱에서, 와츠 사이클링이죠. <laughs> 와츠 사이클링에서 오늘 탁스, 여기 가민 탁스 cycle 챌린지라고 해서 로러를 이용한, 로러를 활용한 indoor 대회가 있는데 여기 무려 뚜르드프랑스 티켓을 준다고 해요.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제 토요일이죠. 와츠 indoor 대회 사회로 초청받았는데 제가 10년 동안 본 자전거 대회 중에 가장 큰 경품이 걸려 있었거든요. 이게 뚜르드프랑스 기간 왕복 항공권과 6박 7일 동안 호텔 숙박 제공권, 네, 요것도 있었고요. 600만원 상당의 탁스 네오바이크, 또 가민 같은 고가의 상품들이 걸려 있었는데 이거 다들 아셨나요? 전 아예 몰랐거든요. 이게 엄청난 상품 규모에 비해서 홍보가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재밌는 점이 1등이 상품을 골라가는 게 아니라 상위 등수일수록 경품권을 많이 줘요. 그래서 그걸 배분해서 이 통에 넣는 겁니다. 경쟁이 덜한 곳에 넣을 수도 있고 또 뚜르드프랑스 티켓에 몰빵할 수도 있는 거죠. 확률은 물론 높아지겠지만 꼴등해도 1등 상품 타갈 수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시스템이었어요. 안녕하세요. 결승 진출하셨습니까?
예, 온라인 예선전 통과? <laughs> 아, 이걸
아, 온라인? 온라인은 그냥 그거 아니에요?
그냥 마일리지 쌓아서 랜덤으로 뽑힌다는데.
아하, 축하드립니다. 와, 이거 북악보다 많이 긴데요?
통이라고
이거 한 1km는 길지 않나요, 이거?
1km 정도 길 거예요.
그죠?
총 3.2km?
그러면 그냥 예선 탈락을 하시는 분들도 어쨌든 한 표는 있네요.
네네.
되게 아이디어가 좋네요.
1등만 가질 수 없어요.
그러게요. 우승한 여성과 남성의 그 티켓 수가 차이 나잖아요. 뭐.
이게 전체 인원수 대비라고 보시면 돼요.
아하, 아하. 안녕하세요. 저 놀러 왔습니다.
Hi. 중원이 10개를 어딘가 몰빵할 거 아니야.
왜 중원이가 10장입니까?
어?
티하성님이, 예.
제가요? 중원이가 한 발로 타면 내가 1등 할 수 있지.
<laughs>
하나에다 몰빵 넣는데 당첨 안 되면 그냥 깡인 거잖아.
그치. 한 장 넣은 사람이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넣어야 되는데.
즐거운 추억으로.
근데 이거는 재밌다, 이렇게 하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나는 네오바이크
1등만 들으면 재미없으니까.
1, 2, 3, 4.
지금 몇 등인지 세어보는 것입니까? <laughs>
결승 12명.
아, 적당히 타면 12명 들 것 같은데?
아, 여자 6명에 남자 12명이네.
와, 이거 일주일 보내준다는데?
오, 일주일이요?
숙박 포함이에요?
대박.
숙박 비행기 포함?
숙박 포함, 항공 포함.
오, 뭐?
나는
들려나 했는데.
오.
탁스가 갖고 싶어.
탁스도 주나?
탁스바이크 595만 원짜리.
그게 오히려 나을지도?
남자 빠진 사람이
이제 무릎은 괜찮습니까?
탈 때는 괜찮은데 일상생활에서는
아, 그럼 통증이 와요? <laughs> 거의 그런 노년의 것을 가져오는 그 느낌 아닙니까 지금?
신경 쓰는 건가?
<laughs>
자전거 이제 빡세게 안 타요 이제?
빡세게가 아니라 아예 못하죠. 현생을 살다 보니. 그립네요, 그 시절.
상급범
<laughs> 안녕하세요. 그냥 놀러 왔어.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아라 누나 안녕하세요. 그거에 늘 생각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가야죠 당연히.
야, 한 6박 7일 정도라는데?
아, 연차 다 갈게.
아하, 그렇군요, 그렇군요.
중원아, 프랑스에 늘 거야, 탁스바이크에 늘 거야. 네가 뭘 넣냐에 따라 달라.
고민하고 있어요.
너 어차피 연차 못 쓸 거 아니야? <laughs>
파워가 오늘따라 잘 나온다고요?
아니, 네오 bike가.
내가 보기엔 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아, 기분이 많이 좋아졌어요. <laughs>
비싼 거라 잘 나오는 거 같아.
경험. 아, 사람을 기분 좋게 해주는, 그럴 수 있죠. 네, 지금 세팅하고 계실 때 최대한 워밍업 최대한 하셔야 됩니다. 지금밖에 기회가 없습니다. 갑자기 높은 파워를 쓰면 다리가 확 굳어버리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와, 지금 MTB cleat을 끼고 나오신 선수분도 오, 굉장히 페이스가 높습니다. 진짜 이 정도면은 1조에서 탈락자분이 생길 가능성도 좀 높아 보입니다. 만만하지 않습니다. 예선이 만만하지 않아요. 이게 지금 오프라인에서 경쟁을 통해서 올라오신 분도 계시고 온라인 예선을 통해서 올라오신 분들도 계시단 말이죠. 왜 라이딩을 안 하시고 왜 여기에 오셨습니까?
라이딩 하고 왔어요. 오늘 브레이브 타고 온 건데.
뚜르드프랑스 안 가십니까? 1, 2조 결과는 거의 9분대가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10분 죽었다 생각하시고 본선 생각하지 마시고 밟으셔야 될 것만 같네요 지금. 와, 좋습니다. 지금 파워가 거의 400W까지 나오고 계시거든요. 10m, 10m, 10m. 와, 좋습니다. 10분 38초의 기록. 네, 10분 38초. 혹시 모릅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남아 계신 남성 아직 예선 안 치르신 분들 전부 다 한꺼번에 지금 예선전 합니다. 정태욱, 윤중헌, 이원재, 다니엘, 정다운 선수 전부 다 준비해주세요. 오, 전문 기구까지 가져오셔서 피팅을 보시는 윤 선생님, 이게 진정한 준비 아닐까요? 아, 그럼요, 그럼요. 원래 프로게이머들도 다 키보드랑 마우스 챙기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쵸, 있는 놈이 더합니다, 지금. <laughs> 울산에서 오늘 올라오신 겁니까?
예. 가족들 대리.
아, 명분이 있네요. 오늘 어디에 넣으실 생각이십니까?
못 먹어도 뚜르드프랑스.
아하, 응원합니다. <laughs> 남성 예선 마지막 조전. 지금 1, 2, 3조 예선 결과로 미루어 짐작컨대 9분대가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와, 근데 이원재 선수는 옐로우 저지 좀 불편한데요. 지금 데니얼 마커트 선수랑 윤중헌 선수는 실제로 옐로우 저지 출신이잖아요. 아, 예, 예. 내일 화천 DMZ 대회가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게 또 변수 아니겠습니까? 예민한 분들이 있으니까 자신이 원래 타던 자전거에 최대한 맞춰두시는 게 후회가 없겠죠. 모든 파츠가 다 피팅이 가능하네요. 지금 뭐 top 길이도 그렇고 안장, 뭐 높낮이, 양옆 다 되네요. 그리고 여기 오늘 코스가 원래 북악 코스보다 좀 더 길기 때문에 북악 본격 구간 한 7분 중후반 기록을 낸다고 생각하시고 타셔야 예선을 통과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1등 한다고 이게 무조건 타는 게 아니잖아요. 뚜르드프랑스 가나요? 1등?
1등이라고 무조건 가는 건 아니고 이게 얼마나 가고 싶은지 의지에 달린 것 같습니다.
아하, 누가 더 절실한지.
네.
참가만 하신 분도 참가권이 한 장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 한 장이 뽑힐 가능성도 있단 말이죠. 여성분들 오해 없으시길, 이게 참가한 선수 대비 1등의 참가권 수가 정해졌다 보니까 남성 참가자분들이 훨씬 더 많으셔서 1등은 10장, 여성 1등한테는 5장인가요?
네.
네, 5장. 다 여성 라이더들 좀 데리고 오세요, 다음 대회는. 저라면 못 먹어도 go 할 것 같습니다. 못 먹어도 뚜르드프랑스 넣어야죠.
저는 제일 경쟁률 낮은 걸 선택합니다.
<laughs> 이게 또 사람 성향에 따라 또 전략이 또 다르니까요. 지금 이원재 선수 혼자만 완장이 되게 높거든요.
높아 보이죠?
제 생각은 높아 보이는데 뭐 개인 취향이니까요. 아니 본인, 아니 나중에 제 탓 할 게 뻔히 보이는데요, 이원재 선수.
아, 더더마님 때문에, 아.
<laughs> 지금 여름인데도 인도어 이 대회를 계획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팀장님?
이제 장마 시즌이잖아요.
아하, 그렇죠.
장마 시즌은 밖에 나가서 라이딩하기 힘들기 때문에 또 인도어도 이렇게 타실 수 있다 알려드리려고
장마 기간에는 아예 쉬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집에서 타실 수 있다.
아하, 요새는 또 그렇죠. 네, 탁스, 네, 요 bike가 있으면 오늘 경품도 있잖아요, 요거 탁스 bike.
네, 네, 지금 2등 상품으로
윤중헌 선수가 북악 구간 최근에 콤을 뺏었다가 하루 만에 뺏겼어요. 오토바이한테 <laughs> 뺏겼던 뼈아픈 기록이 있기 때문에. 아, 신고하셨다네요. 네, 시작인가요? 네, 시작이에요, 시작. 네, 지금 시작했습니다. 네, 처음부터 옆을 너무 의식하면 안 됩니다. 이현재 선수, 옆자리 선수 의식하지 말고.
보니까 각자 제 폼에 저장된 기록만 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그쵸. 오히려 지금 힘을 많이 쓰면은 상대적으로 또 힘을 안 쓰신 분들이 유리해지는 것도 사실이니까요.
결승이라 생각해, 결승.
그쵸. 윤중헌 선수 한번 보여주세요.
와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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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런 거 그냥 앞뒤 재지 않고 그냥 맞다이로 들어가 버리네요. 지금 어느새 지금 본격 uphill 구간 전에 합니다. 여기 죄다 빨간데요. 이 세 선수의 네오바이크가 지금 살려달라고 지금 빨갛게 돼 있습니다. 이게 뭐죠? 이 선수들 지금 뭐 병림팀은 또 못 참지 않겠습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선에서라도 윤중헌 선수를 이겼다. 좋은 자세입니다. 지금 원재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윤중헌 선수가 가장 앞서 나가고 있고, 그 다음은 데니얼 마커트 선수, 그 다음 이원재 선수. 네, 이런 정도로 가고 있네요. 오! 정태욱 선수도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예선을 결승처럼
훈련은 전투다. 와, 지금 예선에서 지금 7점대로 간다고요? 왜죠? 다른 선수들도 4점 후반대. 와, 굉장한 기록들입니다. 지금 앞선 예선을 통과하셨다고 오해하시는 분들 지금 싹 다 제껴질 수도 있거든요. 와, 7점대 좀 자제하세요. 정태욱 선수. 자제하세요. 왜 그러세요? 우와, 이거 자리에 앉지를 않으시는데요. 좀 인터뷰를 요청드려도 될까요, 윤중헌 선수? <laughs> 괜찮나요?
괜찮습니다.
아, 지금 자신의 지금 한 100% 힘 중에 몇 퍼센트?
한 70, 80?
70, 82, 5점 후반이요. 그러면 이따가 본선에서는 파워, 목표 파워 몇입니까?
아, 근데 저희가 내일 대회도 있기 때문에 오늘 좀 컨디션 조절해서 나가야 됩니다.
하하하하. 최근에 타데이 포가차가 그냥 어택한 다음에 다리를 풀었다, 요 정도로 인터뷰한 게 있었는데, 윤중헌 선수 이거 내일 대회 대비해서 그냥 좀 탄다.
자전거 재밌겠다.
이원재 선수 좀 참을 수 있습니까? 참으면 안 되죠?
네, 옐로우 가자.
가자 가자. 뚜르드프랑스 갈 수 있습니다. 지금 밟으면. 이원재 선수는 왜 1km 넘게 남은 거죠? 이유가 있을까요? <laughs> 처음에 좀 도발을 한 다음에 윤중헌 선수의 힘을 낭비시킨 전략이었네요. 지금 이원재 선수는 힘을 아예 쓰지 않고 있거든요. 오! 데니얼 마크트 선수 지금 30m 차이입니다. 30m 차이. 한번 1200와트 한번 보여주시나요? 보여줘! 보여줘! 못참. <laughs> 이원재 선수 진짜 너무 재치 있는걸요? <laughs> 지금 양옆을 도발한 다음에 본인은 좀 다리를 풀고 있습니다. 아! 천하트, 천하트, 천하트! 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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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 <laughs> 하지 말래요! 하지 말래! <laughs> 아유, 또.
사랑꾼입니다. 사랑꾼. 와! 세상에 7분 59초. 아, 같은 8분대 겸상은 안 하겠다. 7분 초, 59초. 네, 완벽한 페이스 조절이었습니다. 오, 데니얼 마커트 선수는 8분 3초. 8분 3초네요. 가장 빠른 기록이 마지막 예선에서 나왔습니다. 다른 선수분들도 지금 빨라요. 다른 예선보다 빠르니까 지금 조금만 더 밟으시면은 본선 진출할 수 있습니다. 와우! 9분 7초. 어? 티티준성님보다 늦은 기록. 졌습니다. 졌습니다. 본선에만 올라가도 한 장 더 주시나요?
네.
와, 그럼 본선 가야죠. 본선 가야 됩니다. 이 고통을 다시 한번 느끼셔야죠. 윤중헌, 다니엘 머컷, 오승용, 노상경, 이준석, 이원재, 정태욱, 김윤호, 정유진, 정다운, 이상준, 이정만 선수가 본선에 진출하셨습니다. 지금 조아라 선수도 지금 계속해서 4점 밑으로 내려가질 않고 있거든요. 네, 앞에 보시고 안 됩니다. 호흡 흐트러지면 안 됩니다. 네네네. 앞에서 안 찍을 테니까요. 네, 표정 일그러지셔도 괜찮습니다. 그 2조는 편안하게 그 기록만 <laughs> 기준으로 삼아서 밟을 수도 있겠습니다. <laughs> 어? 반면에 네, 배연희 선수는 그냥 힘을 아끼고 있는 것 같죠. 최대한 무산소 파워 대역을 아끼겠다. 결승에서 두고 보자. 와, 11분 10초. 네, 배연희 선수는 11분 19초. 결승 가시면 티켓이 한 장 더 생깁니다. 그 확률상 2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확률상 2배죠.
와, 2배 가자! 1초 차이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밟으세요, 밟어! 와, 과연.
됐습니다.
와, 12분 40초. 지금 3점 중후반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이지연 선수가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가장 빠르고요. 지금 조아라 선수 기록을 앞서는 게 목표이실까요?
아니죠, 아니죠. 결승만 노려야죠.
굉장히 여유 있어 보입니다. 지금 이 파워가 지금 무리는 되지 않는 정도. 이거 기어 변속 가능하니까요. 지금 제가 볼 때는 cadence가 너무 느리신 분이 계시거든요. 또한 70 이상을 좀 유지를 하시는 게 페이스 관리에는 좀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기어 변속 가능합니다. 제가 알았더라면 도전이라도 한번 해봤을 텐데 참 아쉽네요.
대표도 같이 타요.
저요! 아, cleat shoes가 없네. 없네, 없네.
저희 매장 1층에 많이 있습니다.
<laughs> 아, 네, 뚜르드 프랑스를 이 공짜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아, 맞다. 아까 제가 굉장히 좋은 정보를 들었거든요. 제세 공과금이 이 말이 되나요, 이거?
네, 없으십니다.
여기에서 내주시는 거죠?
네, 없다기보다는 저희가 내는 거죠.
와, 그럼 거의
저희가 아니라 가민이 내는 거죠.
프랑스 티켓에 숙박까지, 그럼 먹여주기까지 합니까?
식비는 본인이 직접 하셔야 돼요.
아, 그래야지. 양심이 있으면 그래야지. 프랑스까지 가는데.
와, 거의 1,000만 원에 육박하는 굉장히 커다란 이벤트입니다. 1등이 아니더라도 괜찮아요. 누구나 지금 예선 통과하지 못하셨더라도 충분히 가능성이 존재하거든요. 생각보다 확률이 낮지 않아요. 꼴등하셨어도
전략적으로 가민
지금 그렇게 말하면서 본인은 뭘 <laughs> 오, 이지연 선수는 1km도 안 남았네요.
나는 몰빵. 울리지 마!
아니, 굳이 굳이 이렇게 가는 이유가 있나요?
울리지 마! 울리지 마!
지금 3명만 앞서면 된다고 분명히 안내를 드렸었는데 그냥 다리를 푸는 개념일까요?
아, 관종이라서 지금 미디어텍 잠시 탔습니다.
아, 관심을 많이 부탁한다고 하네요.
<laughs> 아.
그냥 3명만 앞서면 됩니다. 3명만. 제 생각에는 1조에서 탔던 3분 모두 예선 통과할 것 같거든요, 기록이. 그렇다는 뜻은 여기 6명 중에 3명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뜻이겠죠. 잘 봐야 됩니다. 근데 이지연 선수가 어느새 1번에 있는 임유라 선수한테 거의 잡히기 직전이거든요. 이러면 관심 좀 못 받을 텐데 괜찮습니까? 예, 더 밟으셔야죠. <laughs>
안 돼! 야, 이 관종아!
와, 이렇게 보면 아까 조아라 선수 기록이 상당히 빠른데요, 지금.
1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예, 1조인 덕분에 조금은 실수는 있지만, 굉장히 빠른 페이스를 보여줬었거든요.
아, 계속 타시면 돼요.
네, 계속 타시면 됩니다. 계속 타시면 됩니다. 네, 이어집니다. 계속 타시면 됩니다. 지금 3번, 6번 선수가 몇 미터 차이 안 나거든요. 지금 밟아야 이 두 명 중에 한 명은 올라가고 한 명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100m 차이 나거든요. 지금 3번 선수 누구시죠? 김다솜 선수 밟아야 됩니다. 뚜르드프랑스 가셔야지. 일단 이지연 선수가 11분 59초로 골인. 이렇게 되면은 아까 1조에서 타셨던 세 분은 전부 통과합니다. 100m 차이 나거든요. 밟으셔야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밟으세요. 12분 59초입니다. 12분 59초요. 여기 남아있는 4명 중에 1명만 올라갑니다. 4명 중에 1명만 올라갑니다. 허미나 선수 270m 남았고요. 저기에 있는 김다솜 선수는 340m, 즉 80m로 줄였거든요. 차이를. 밟으세요. 할 수 있어요. 쥐어짜세요. 지금 허미나 선수가 지금 오히려 더 쥐어짜내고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케이던스 유지하세요.
150m 앞에서 이제
와, 지금 50m 차이로 줄여놨습니다. 50m 지금 줄이고 있어요.
마지막 uphill 끝나고 약간 평지 내리막 구간이기 때문에
네, 지금 이거 역전할 수도 있거든요.
네.
안 돼, 안 돼, 안 돼. 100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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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m. 아, 들어가네요. 허미나 선수 올라갑니다. 티켓 한 장 더. 15분 26초 기록입니다. 이렇게 되면 15분 52초 차이, 아, 몇 초 차이 안 나네요. 오, 쥐어 짜냅니다. 좋아요, 좋아. <laughs> 왜 앉으세요? 왜? 왜 이제 마지막에 돼서 왜 빈증을. <laughs> 아, 자기 혼자 내려가나요? 아, 더 에어로하라고 그런 거 아닐까요, 자전거가?
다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와, 이게 남성 선수들은 10분 정도인데 여성 선수들은 거의 20분 파테 수준 아니겠습니까? 이 고통을 이렇게 이겨내시는 게 참 멋있습니다. 과연 누가 제일 마지막에 들어갈 것이냐? 괜찮으세요? 마지막 괜찮으세요?
네.
아, 괜찮으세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경쟁자를 도와주시는 부분입니까? 이야. <laughs>